영국 남부에 위치한 햄프셔주에 있는 해번트. 나의 사랑스러운 반려동물인 밀리와 함께 산책을 하고 있는 도중 갑작스럽게 밀리가 목줄을 풀고서 빠르게 도망가 눈앞에서 사라지고 말았다. 실종된 밀리를 찾기 위해 빠르게 애완동물 구조단체에 도움을 요청했고 몇 시간 동안 수색 끝에 다행히 밀리를 발견했지만 하필이면 사람들이 다가가기 힘든 위험한 장소인 습지의 갯벌에 있었다. 위험한 장소인 만큼 구조하기가 어려워 경찰관, 소방관, 해안경비대 등이 구조에 참여했지만 예민하고 겁이 많은 밀리는 구조하기 위해 사람들이 다가오자 더욱 깊은 곳으로 도망가버려 밀리가 도망간 후 3, 4일 동안이나 발견은 했지만 구조를 하지 못했다. 이제는 정말 밀물이 들어오기 전 개를 꺼내기 위해 필사적으로 아이디어를 생각하던 구조단체. 구조단체에 있던 한 드론 조종사가 드론에 간식을 부착할 것을 제안했고 갯벌 인근 주민의 도움을 받아 소시지를 드론에 장착해 밀리를 유인했다. 과연 될까 싶었지만 며칠간 음식을 먹지 못한 밀리는 배가 고팠기 때문에 이 소시지 냄새를 맡은 밀리는 다행히 소시지를 먹기 위해 따라오기 시작했고 소시지와 함께 약 300m의 늪지대를 건너 벗어나게 되었다. 거의 마지막에 밀리가 끝내는 소시지를 낚아채는 바람에 드론이 떨어질 뻔했다고 한다. 사람만 보면 밀리가 도망가버려 미리 단체가 알려준 곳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역시나 소시지를 보고 따라온 밀리는 목적지 부근에 있는 사람들 때문에 또다시 도망가려고 했지만 다행히 내가 있어 안전하게 구조할 수 있었다. 이후 단체에서는 좋은 아이디어를 낸 사람에게 상을 줬다고 한다. 이 구조단체에서는 또다시 이런 일이 있다면 이 방법을 사용할 것이라고 한다.